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기술가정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7번째 시간으로 청소년의 자기관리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욕구를 충족시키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을 생활자원이라 하는데, 생활자원은 주택, 의복, 돈 등과 같이 금전이나 물품, 생활공간 등 형태가 있는 물적 자원과 지식, 기술, 시간, 재능과 같은 개인이 가진 특성이나 능력에 관련된 인적 자원으로 나뉩니다. 물적 자원은 형태가 있고 측정이 가능하며 사용함에 따라 양이 줄거나 없어지고 개인이나 가족이 소유하거나 통제할 수 있다는, 인적 자원은 형태가 없고 측정이 어려우며 사용한다고 해서 양이 줄거나 없어지지 않고 노력에 따라 발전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기술가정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7번째 시간으로 청소년의 자기관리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욕구를 충족시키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을 생활자원이라 하는데, 생활자원은 주택, 의복, 돈 등과 같이 금전이나 물품, 생활공간 등 형태가 있는 물적 자원과 지식, 기술, 시간, 재능과 같은 개인이 가진 특성이나 능력에 관련된 인적 자원으로 나뉩니다. 물적 자원은 형태가 있고 측정이 가능하며 사용함에 따라 양이 줄거나 없어지고 개인이나 가족이 소유하거나 통제할 수 있다는, 인적 자원은 형태가 없고 측정이 어려우며 사용한다고 해서 양이 줄거나 없어지지 않고 노력에 따라 발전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이러한 생활 자원은 한정되어 있으므로 계획, 조직, 실행 및 조정, 평가, 피드백의 관리 과정을 거쳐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하는데, 자원을 낭비하지 않고 절약하여 사용하기, 자신에게 효용성이 떨어지는 물품을 교환하여 사용하기, 특정 물품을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여 효율성 높이기, 많은 자원으로 부족한 자원을 보충하여 적절히 대체 사용하기, 잘 관리하여 사용기한을 늘리거나 재활용하기, 자기개발을 통해 인적자원을 발전시키고 가족과 친구들이 가진 인적자원 활용하기와 같은 방법들을 통해 효율적 관리가 가능합니다.
인적 자원 중 하나인 시간 자원은 누구에게나 24시간이 주어지고 타인에게 줄 수도 살 수도 없으며 저장할 수 없고 되돌릴 수 없으며 사용하지 않아도 저절로 사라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청소년기의 시간 관리는 생활의 질을 결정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청소년기는 진로 탐색과 인생 설계를 준비하는 시기이므로 시간 관리를 해야 하며 시간을 계획하여 사용해야 가치 있는 일에 시간을 사용하여 시간 낭비도 막고 여가 활동에 필요한 시간도 확보할 수 있고요. 생활 시간은 수면, 식사, 몸단장, 목욕과 같이 생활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생산하고 건강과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시간인 생리적 생활시간, 출퇴근, 근무, 조리, 가족 돌보기, 통학, 수업 등과 같이 직업노동시간, 가사노동시간, 학교 생활시간을 포함하는 에너지를 소비하는 시간인 노동생활시간, 운동, 교양, 취미, 교제, 사회봉사 시간 같이 교양, 오락, 사회적 활동에 사용하는 시간인 사회, 문화적 생활시간으로 나뉘는데, 이 시간들을 잘 관리해야 삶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는 목표 세우기, 시간 사용 계획하기, 실행하기, 평가하기의 과정을 거쳐 이루어지는데, 목표 설정은 시간 관리의 기초가 되며 목표는 구체적이고 명확하며 측정 가능하고 달성 가능해야 하며 마감 시한이 정해져 있어야 합니다. 목표 설정이 이루어지면 목표에 따라 할 일의 목록을 작성하고 일의 우선순위와 배분 시간을 결정하는 시간 사용 계획을 세워야 하는데, 시간 계획을 세울 때는 학교 수업, 수면 등과 같이 고정 시간을 먼저 배분하고 실현 가능한 것 중 일의 중요도와 긴급도를 고려하여 우선순위를 선정, 우선순위가 높은 일부터 계획해야 합니다. 일의 우선순위를 결정할 때는 반드시 해야 하는 중요한 일로 마감 시한이 정해져 있는 것을 1순위, 중요한 일이지만 마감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은 것을 2순위, 시간이 정해져 있지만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아닌 것을 3순위, 계획 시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4순위로 정하면 되고요. 또한 예상하지 못한 일에 대비하여 여유 시간을 남겨두고 다른 가족원들의 시간과 조화를 이루도록 해야 하며 여가 생활 시간도 별도로 계획해야 합니다. 시간 사용 계획을 세운 후에는 계획을 잘 실행하고 있는지 수시로 점검하고 의지를 갖고 실천하도록 노력해야 하며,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기면 융통성 있게 계획을 수정해야 하고, 실행 후에는 실천 과정에서의 문제점을 점검하고 성취 정도를 평가하여 다음 시간계획 수립에 반영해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1번 인적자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라는 문제인데요. 보기 기역, 자원의 양과 질을 측정하기 쉽다. 이것은 잘못됐죠. 인적자원은 형태가 없고 측정이 어렵습니다. 니은, 개인의 특성이나 능력에 관한 자원이다. 이것은 맞죠. 디귿, 사용함에 따라 양이 줄거나 없어지지 않는다. 이것도 맞고요. 리을, 개인이나 가족이 소유하거나 통제할 수 있다. 이것은 아니죠. 이것은 인적자원이 아니라 물적자원에 대한 설명입니다. 미음, 지식, 기술, 흥미, 창의성, 재능, 시간, 돈 등이 있다. 이것도 잘못됐죠. 지식, 기술, 흥미, 창의성, 재능, 시간은 인적 자원에 해당하지만 돈은 물적 자원에 해당하죠. 그러므로 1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과 관련 있는 생활자원의 관리 방법 두 가지는 이라는 문제인데요. 콘서트 표를 예매하느라 용돈을 다 써서 동생의 생일 선물을 사지 못했다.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지난번 목도리를 뜨고 남은 실로 인형을 만들어 선물했다. 평소 갈고 닦았던 나의 손재주를 활용해서 정성스럽게 만들어 선물했더니 동생도 매우 좋아했고 나 또한 뿌듯했다. 자, 지금 제시문을 보시면 용돈이 부족하여 선물을 사지 못했으나 자신이 가지고 있던 실로 인형을 만들어 선물을 대체했으며 이때 자신의 손재주를 활용하여 인형을 만들 수 있었죠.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보시면 4번에 적절히 대체하여 사용한다와 5번의 인적자원을 최대한 활용한다가 정답임을 쉽게 알 수 있겠습니다. 자, 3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시간관리의 과정에서 목표를 세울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라는 문제인데요. 보기 기역, 구체적일 것, 니은, 성취할 수 있을 것, 디귿, 마감일이 정해져 있을 것, 리을, 결과를 측정할 수 있을 것. 우리 목표 설정은 시간관리의 기초가 되며 목표는 구체적이고 명확하며 측정 가능하고 달성 가능해야 하며 마감 시한이 정해져 있어야 한다고 공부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다시 살펴보시면 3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모두 됨을 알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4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 해야 할 일의 목록 중 우선순위가 1순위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1번 스마트폰 게임하기, 2번 가족들과 대화하기, 3번 SNS에 일상 글 올리기, 4번 내일 제출할 미술 과제하기, 5번 한 달 뒤 기말고사 대비 소설책 읽기.
자, 우리 우선순위를 정할 때 1순위는 반드시 해야 하는 중요한 일로 마감 시한이 정해져 있는 일, 2순위는 중요한 일이지만 마감 시한이 정해져 있지 않은 일, 3순위는 시간이 정해져 있지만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은 아닌 일, 4순위는 계획 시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라고 공부하셨었죠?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보시면 4번에 내일 제출할 미술 과제하기가 우선순위 1순위에 해당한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중학교 기술과정 7번째 시간 청소년의 자기관리에 대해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